첫 번째, 이 절연체가 가지고 있는 저항이 무슨 저항이죠? 절연저항이죠. 그럼 절연저항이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당연히, 당연히 그렇죠. 커야죠. 그래 전류가 안 나갈 거 아니에요. 첫 번째에서 절연저항이 클 것. 두 번째, 튼튼해야 된다. 어, 당연히 기계적 강도가 커야 되죠. 세 번째, 절연 내력이 좋을 것. 여러분들 절연저항하고 절연 내력은 약간 달라요. 절연 내력을 다른 말로 절연 강도라고 합니다. 단위는 이제 보통 킬로볼트입니다. 이게 무슨 높은 전압, 높은 전압을 이제 보통 따라합시다. 이상전압. 따라합시다. 이상전압. 오케이. 서지, 서지, 뭐 충격, 높은 전압, 이상전압, 서지 이렇게 얘기해요. 그 사용하다 보면 철탑 쪽에서 높은 전압 발생해요. 꼭 벼락만 맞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높은 전압이 들어오면 이게 깨지면 안 되겠지. 그렇죠? 그 높은 전압에 잘 견디라 이겁니다. 높은 전압에. 오케이? 예, 그래서 그 높은 전압이 클 것, 높은 전압에 잘 견딜 것, 이런 얘기를 우리는 이런 거를 절연 내력이 클 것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절연장이 크면 누설 전류가 안 생기는 거죠. 그렇죠? 절연 내력이 크면 그만큼 높은 전압에 잘 견딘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전 용량이 작아야 됩니다. 즉 어, 여러분들 나중에 이 장 가면 배울 텐데요. 얘하고 얘 도체 사이에 이렇게 정전 용량이 발생하거든요. 이걸 갖다 이제 캐패시턴스라고 하는데, 이 정전 용량에 맞는 충전 전류가 발생하는데 얘 값이 크면 여기 충전 전류가 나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결국 정전 용량을 작게 된다. 그 정전 용량이 뭔지는 어, 한 다섯 강, 네 강 정도 들어가면 그때 가서 이제 그 이후에 배울 거고요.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전 용량은 무조건 뭐 된다? 작아야 된다. 애자의 종류 및 용도 이렇게 돼 있어요. 가, 두, 세 개가 있는데 그림에 거기 보면 앞에 게 핀애자, 중간에 있는 것도 핀애자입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핀애자는 제일 작은 핀애자, 앞쪽에 있는 핀애자는 제일 큰 핀애자입니다. 사이즈가. 그죠? 자동차 얘기하면 제일 작은 자동차, 제일 큰 자동차 이렇게 비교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운데 핀애자는 요즘에 잘 안 써요. 요즘에 이제 저압에서 많이 쓰고요. 이거 옛날에 육천육백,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도, 칠십 년도에 많이 쓴 겁니다. 그걸 뜯어다가 버리지 않고 이제 저압에 쓰고 있고요. 지금은 대부분 이제 그 앞에 있는 핀애자. 근데 앞에 있는 핀애자는 안 그러고 이제 라인 포스트 애자 라고 하고 또는 엘피 애자라고 하죠. 그래서 어, 직선형을 많이 쓰는데 거기 라인 포스트 애자나 핀애자 보면 위에 이렇게 한 볼 돼 있죠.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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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자 보면 여기다 전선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묶는 거예요.
물로 묶는다. 뭘로 갈 때? 직선으로 갈 때. 그래서 어, 전보 상태에 애자가 있는데 거기에 전선, 이게 전보 때 쓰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애자가 위에 이제 전선이 올려서 끈으로 bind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직선으로 갈 때 쓰는 라인 포스트 애자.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그럼 뭐가 시험에 나오냐? 핀 애자만 나와요. 핀 애자만. 그래서 핀 애자 간단하게 삼십 케이브이 이하다. 음. 일반적으로 삼십 케이브이 이하니까 이만 이천구백 이상 사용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요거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삼십 케이브이 이하 사용한다. 음, 삼십 케이브이. 그러니까 어, 보통 일오삼 사에 사용할 수가 없고요. 음. 삼십 케이브이 이하에서만 사용한다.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이제 현수애자입니다. 아니 이게 야구 선수 현수도 아니고 이게 현수가 또 왜 나오냐? 이 현자가 뭐냐면 거기 현수애자 봐봐요. 위에 고리가 있잖아요. 고리가. 그죠? 고리가 있어갖고 밑에 아 고리가 또 그럼 거기에다가 꼈다. 그러니까 뭐냐면 선수 애자 또, 또 다른 애자 위에다 끼고 밑에다 끼고, 그게 뭐야? 늘렸다 줄였다. 그러니까 걸어서 쓴다. 걸현자 써서 걸어 고리식으로 걸어서 개수를 늘렸다 줄였다. 그래서 걸현자 써서 현수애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애자? 현수애자. 그러니까 대부분 다 무슨 애자 써요? 현수애자 사용하죠. 그래서 얘를 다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실 핀애자는 그냥 요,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여러분들은 현수애자에 대해서만 잘 알아두시면 돼요. 현수애자. 무슨 애자? 현수애자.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지나가다 보면 뭐 철탑에 있는 애자 있잖아요. 동그란 접시가 생긴 거. 예, 그게 다 무슨 애자다? 현수애자. 무슨 애자예요? 현수애자. 그러면 현수애자는 첫 번째 이거 나와 있는 대로 백구십 밀리미터가 있고 이백오십 밀리미터가 있어요. 백구십, 이백오십 밀리미터가 있는데 보통 이제 이백오십 밀리미터짜리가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정확한 치수는 원래 이백오십사 밀리미터죠. 십 인치, 십 인치. 그래서 어, 뭐라고 하냐면 여기 two to line 일오사 삼사오 시험 문제에 일오사 삼사오에는 어떤 몇 밀리 애자를 가장 많이 사용했느냐, 요게 또 시험 문제입니다. 요것도 시험 문제, 요것도. 요것도 시험 문제. 요 현재 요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이백오십 밀리미터를 가장 많이 사용했다 이렇게 해주시고, 백구십 밀리미터는 아직까지 시험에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백오십 밀리미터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당구 얼마 이상 쳐야 좀 친다고 하죠? 이백오십, 그죠? 이백오십. 볼링도 얼마 이상 정도 쳐야 좀 잘 친다고 하나요? 잘 모르지만 이백오십, 그죠? 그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